에이스 경마의 부산 새벽조교 팀장 김찬입니다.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김학윤입니다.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경마방송 탕탕탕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랩천파크 취재기자 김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이스 경마 김학윤입니다.
유월 삼 주차 십오일 부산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편성 자체는 뭐 지난주보다는 좀 재밌을 것 같고요.
예.
자, 이번 주 유월 삼 주차 부산 경마는 우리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 주간입니다. 아, 지난주 일 호 부산 네 개 적중 어, 때려주셨고, 뭐 사경주 승부처에서 그 대가리 팔리던 피스티어 깜빡이 예, 뒤로 돌려놓고, 자, 오룡을 축으로 이 팔조 마방의 내용은 역시 김학윤 기자님이 대한민국 최고가 아닌가 좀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자, 오룡을 쌍복 중심권으로 자, 최강선도로 붙였죠.
예.
예, 주력 한방 십일 점 이 배 이십삼 점 육 배 뭐 끝났어요, 경마 거기서.
예.
예. 아, 그 이후에도 부산 경마 여섯 개 경주 중에서 네 개 적중 뭐 살벌하게 때려드렸습니다. 아울러서 서울 최대 승부까지 또 중배당 잡아주셨고, 자, 이번 주 부산 경마는 김학윤 기자님에게 많은 관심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승부주간이시고요. 예, 또 관리마방 마필들, 또 잘 아는 마방의 마필도 상당수가 출전하고 있고, 또 친분 두터운 기수들도 많이 예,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로 몇 명이 또 대상 경주 때문에 가 있기 때문에 부산 경마 이번 경주, 아, 이번 주 남은 기술 중에서 또 선전이 좀 기대되는 기술도 몇 명 보이고 나름대로 최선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유월 십오일 금요 부산 경마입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주간 승부처 공지입니다. 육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십 경주, 육, 칠, 구, 텐 중후반부 육, 칠, 구, 텐, 칠 경주와 십 경주가 최대 승부로 준비되어 계시고요. 제주경마 오 경주 딱 한 경주 준비해 두셨습니다. 제가 누누이 언급드립니다만 뭐 다른 승부처도 중요합니다만 이 특히나 최대 메인, 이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메인 적중률은 구십 퍼센트가량 됩니다. 네, 아시는 가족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자, 육, 칠, 구, 텐, 칠 경주, 십 경주 이 두 개 경주 김학윤 기자님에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찬의 금요 승부처입니다. 오, 칠, 팔, 텐, 오, 칠, 팔, 텐, 팔 경주와 십 경주를 최대 승부로 준비했고요. 제주경마 삼 경주, 오 경주 두 개의 승부처 준비했고, 제주 삼 경주가 메인입니다. 뭐 제주경마는 저희 두 사람이 기본 하루에 두세 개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때려드리고, 뭐 그 이상도 더 때려드립니다. 지난주 금요 제주에서 우리 김학윤 기자님이 일 경주 사십사 점 이 배, 자, 배당 많이 놓고 때려서 적중.
네.
그리고 오 경주 어, 메인 승부 딱 한 경주 오 점 이 배 한 방입니다. 그냥. 또 제주 승부처에서도 상황을 내드렸죠. 자, 이번 주 제주 경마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경주입니다. 천 미터 국내산 육등급 일곱 마리. 자, 김학윤 기자님 서두 좀 풀어주시죠.
자, 일 경주, 이 경주가 이제 분할 경주로 시행이 됩니다. 음, 이번 주에 그 서울에서 농림부 장관배 삼관마 마지막 관문이죠. 부산에서 일곱 마리가 올라가서 기수, 잘 타는 기수들 다 올라갔어요, 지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산에 잔류하고 있는 기수 중에서 이제 정도현 기수가 금요일날 열 마리를 타요. 야, 신인 기수인데 풀게이트 열 마리. 어, 얼마나 힘이 좋으면 열 마리를 탈까 그런 생각도 해요. 이게 참 경주 한번 뛰고 나면 상당히 좀 지칠 텐데 열 마리 한 번도 안 쉬고, 어, 정동철이가 막 아홉 마리, 조인권이 여덟 마리, 조성권 기수 여덟, 아, 일곱 마리, 최은경이도 뭐 여덟 마리나 기승할 정도로 일단 어, 잘 타는 기수 한 두 명, 조성권, 조인권이 제외하고 나머지 기수들은 사실 뭐 좀 기복이 있어요. 그런데 그냥 많은 기수, 많은 기승을 한다는 자체가 아, 과연 이 무더운 날씨에 금요일날 상당히 덥다고 지금 예보가 나왔는데 무더운 날씨에 과연 그 더위와의 싸움에서 어떻게 이겨낼지 사뭇 궁금합니다. 일단 승부 주관으로 준비를 했는데 음, 승부처 네 개는 반드시 좀 적중이 나와줘야 되고 나머지 경주도 좀 최선을 다해서 좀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현장에서 좀 촉을 세워서 좀 분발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번 썬더 샤워는 지난번 이희천 기수 기승을 해서 데뷔전 나왔는데 게이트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조금 좀, 어, 부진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뭐 사 번이 가장 주목을 많이 받는 마필이지만은 공백도 좀 있기 때문에 이번 썬더 샤워가 이번 경주 일단 초반에 게이트 좀 앞서 선행만 나가준다면은 경주를 좀 쉽게 풀어갈 것 같아요. 일단 조성원 기수가 최근에 하여튼 기복은 좀 있는 그런 성적이 나오지만은 이번 썬더 샤워가 일단 선행권만 탈취해주고, 어, 편하게만 전개해주면은 승산이 있는 게임이 아닐까. 일단 일 경주는 이번 썬더 샤워를 좀 주목을 하겠습니다.
네, 이번만 선더 샤워 어, 좀 관심바로 소개해 주셨고요. 사실 믿을 만은 없는 편성 같아요.
없어요. 예.
에, 분할이 되면서 상대를 잘 만났고 또 단거리 천 미터라는 부분 때문에 아, 또 몇 두는 또 굉장히 또 기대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에 에, 보여준 걸음은 무시하고 저는 언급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훈련 때 걸음에서는 예, 오 번말 로카드 퀸이에요. 예, 너무 보여준 게 없습니다. 자, 세 번을 뛰면서 음, 전부 바닥권인데, 자, 변화되는 폭은 출전마 중 가장 크다라고 봅니다. 상대를 워낙 잘 만났고 또 출발 압박이 지금 많이 잡혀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 전진구 감량기수까지 기승을 시키면서 내심 편성 잘 만나서 육주에서 노리고 있는 마필 오 번 로카드퀸, 훈련 아주 괜찮습니다. 자, 오 번 로카드퀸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 경주는 김학윤 기자님의 썬더샤워와 김찬의 로카드퀸 두 마리 손잡고 들어가면 짭짤합니다.
네.
예, 꼭 메모 부탁드리겠고 현장에서 잘 조합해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경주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여덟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경주는 어떻게 보시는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능력이 아직 다 안 나온 마필들이기 때문에 아주 믿고 때릴 만한 마필은 일, 이 경주에 사실 없어요. 배당판을 좀 움직임을 좀 무시하고 들어가는 경주가 맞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삼 번, 팔 번 대길 막권 팔리는 경주인데 얼마나 편성이 허접하면 지금 이 번도 팔릴 기세예요. 화사도추도. 일단 뭐 걸음 다 나온 마필들보다는 걸음이 안 나온 마필 중에서 육 번 엘드림이 지금 데뷔전을 준비하고 나왔는데, 그래서 양규선 조교사가 소속적 박재희 기수가 거의 뭐 주전 기수급이라고 보는데 정동철 기수를 주행 십삼 대 태우고 나왔어요. 육 번 엘드림. 앞말이라서 조금 경주 경험이 필요하지 않을까 판단되지만 워낙 좀 부진한 성-, 편성이기 때문에 육 번 엘드림이 일단 복병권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현장에서 육 번을 좀 놓고 마필 상태가 크게 이상이 없다면은 현장에서 한번 이 마필을 한번 어, 노리고, 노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일단 뭐 결정은 내린 건 아니지만은 현장에서 좀 마필 상태를 보고, 어, 현장에서 한번 보고 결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아, 육 번 엘드림.
네.
예, 요 현장에서 함께 하셔서 예, 엘드림 들어오면 짭짤합니다. 예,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라겠고, 이 칠 번마 트리플 골드가 지난번 다카시가 기승을 하면서 오 차권, 요건 탐색전이었습니다.
네.
십일 번 출발인데, 자, 변화를 충분히 인지할 수 있었던 경주력인데 이번에 말 미쳤다라고 좀 표현해보고 싶어요. 예, 원더풀 캡틴이랑 상위 등급 마필가 병합을 하는데 이 원더풀 캡틴이 빠따 대고도 못 따라갈 정도입니다. 이 트리플 골드의 좋아진 걸음은 분명합니다. 김찬희의 자, 두 눈에 대한 그 믿음을 좀 가지십시오. 현장에서 상태 잘 파악하시고 칠 번 트리플 골드는 꼭 노려야 되는 말로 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경주 천이백육 등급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제부터 재밌죠?
네.
자, 이번 경주 어떻게 보십니까?
지난번 경주 때 세게 팔리고 못 뛴 말이 있어요. 막 끝판 스톰. 아, 지난번에 이거 초구 배당판도 조금 좀 어설프게 팔렸고, 어, 배당판 자체에 좀 냄새가 많이 났었어요. 자, 오늘 조인권이 태우고 나오는데 순발력도 있고 데뷔전에서 보여준 걸음이 상당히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지난번에 좀 한 템포 쉬었다고 저는 봅니다. 어, 여기서 때리면 충분히 돼요. 앞에 갈 수도 있고 전개 잘 풀려갈 것 같고, 이번 주 삼십삼 조에 나오는 마필 중에 가장 좀 입상에 대한 기대치가 유력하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음.
오 번 끝판 스톰 한번 중심에 놓고 한번 노리고 싶습니다.
예. 이 오 번 끝판 스톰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 지금 김학윤 기자님께서 좀 점잖은 스타일이라서 좀 조심스럽게 언급을 해주셨죠. 지난번에 이 끝판 스톰 초고 배당판 뒤흔들 때 김학윤 기자님이 이거 꺾어대고 적중하신 경주예요. 제가 눈에 언급드립니다만 이 팔 조 삼십삼 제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자, 끝판 스톰 이번에 강하게 어필을 해주셨죠. 놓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훈련은 칠 번마 호스텐스입니다. 데뷔전입니다만 자, 상당히 좋은 끈기를 에, 훈련 때 보여줬던 말이고, 소속조 상위 등급 마필들을 파트너로 지난주부터 지속적인 병합을 통해서 실전을 아주 준비를 잘했고요. 에, 이 삼십 조 마방에 또 신마 입상률이 굉장히 높다는 부분. 자, 그리고 조성건 기수가 이성재가 서울 가 있기 때문에 성건이가 이번 주 삼십 조 말들을 거의 안 돼.
네.
삼십 조 주전입니다. 자, 경마를 좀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삼십 조에 되는 말들은 조성건이 탈 때 다 웬만하면 들어와 준다는 거, 그것까지 기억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고, 훈련은 칠 번 호스텐스. 자, 요거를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경주 김학용 기자님의 삼십삼 조 오 번 끝판스톱. 꼭 요거는 어, 녹화하셔도 될 말이고요. 칠 번 호스텐스 김찬의 두 마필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지는 제주 삼 경주는 김찬의 메인입니다. 자, 야무진 한 방짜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경주 천삼백 국내산 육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요번 경주 어, 역시 쉽지 않은 아주 재미있는 편성으로 보고 있고요.
네, 맞아요. 네.
이거 어떻게 좀 보시는지 풀어주시죠.
어, 삼 번 사일런스, 사일런트 파크하고 팔 번 로얄 블루가 이거 대길 마권이에요. 근데 삼 번이 울준이 마방인데 지금 조성훈 기수가 팔 번 토마스 마방에 가서 기승을 합니다.
음.
음, 요거, 어, 이런 마권들이 사실 좀 믿어 못 믿어일 때가 많아요.
팔 번 로얄 블루는 지난번에 조상문 기수 탔을 때 보니까 음, 걸음이 더 나올 수 있는데 어, 기수가 채찍질을 조금 잘 못 풀어가서 우승을 할 수 있는 찬스를 코치하리 줬어요. 조성우 기수 초반 경주 인기만 기승했을 때 이제 컨디션을 봐야 되겠는데 부담장 일 점 오 킬로그램 올라간 거 빼놓고는 팔 번의 상태는 여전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조성우 기수 컨디션만 괜찮다면은 어, 상태 좋아서 이 주 만에 빠르게 나오는 팔 번 로얄 블루를 중심권에 놓고 때리는 경주라고 언급을 해드립니다.
네, 팔 번만 로얄블루. 자, 팔 점 오 방 마필 또 나왔습니다. 이거 관심마로 메모 부탁드리겠고요. 삼 번 사일런트 파크는 김찬이가 조교를 잘라낼게요. 얘는 안 됩니다. 깜빡이고 나발이고 얘는 무조건 안 돼요. 조교빨로. 지금 칠 번만 재즈밴드 희찬이가 탄 마필하고 지금 삼 주에 동반 출전하는데 계속 이 두 마리에다 불멸의 마리간, 그 다음 반지의 전사 요란 마필드가 삼 도 병합을 지난주부터 실시를 하는데 이 사일런트 파크는 빠따 대고 때리다가 직선상 거리 딱 코너만 돌면은 말 서버립니다. 그냥 자동 브레이크예요. 이 천삼백은 이 택도 없습니다. 이 삼 번 사일런트 파크 인기 많은 김찬이가 제대로 한번 잘라드릴게요. 요거는 삭제하시고요. 이 사 번 선사인 볼트가 보여진 게 조금 미미하긴 합니다만, 자, 지난번은 휴양 이후에 탐색전이었고요. 요게 소속제 아메랑스 패션이라는 그 삼 등급 마필 상위 등급이란 마필하고 병합을 하는데 계속했어요. 지난주부터 두 마필이 금주 마무리까지 출마특허 있는 당일날까지 그 말이 따라가지 못합니다. 이 말 엄청 좋아진 말이 사 번만 선사인 볼트. 지난번에 김태경 기수가 타고 요 오착 됐기 때문에 요거 조금 덜 팔리는데 요거 가꾸시에요. 현장에서 팔려도 믿으십시오. 요거 징계미로 갈아치워놓고 요번에 때리는 타이밍입니다. 완벽하게 만들어놨습니다. 우주에서 사 번 선사인 볼트 요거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천이백 국내산 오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찬의 첫 승부고요. 난타전 편성이에요. 인기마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만 인기마 중에서 상태 안 좋은 말 출전합니다. 자, 그 말 빼고 배팅하기가 아주 좋은 경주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좋아진 말들이 있는데, 자, 좋아진 말 중에서도 저는 한두 정도만 보고 있고, 기본적으로 팔리는 말 중에서 두 마리를 조합으로 때리면 때릴 환수 가치도 있고 뭐 결과는 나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한 가지만 꼭 기억하십시오. 뭐 살벌하게 팔릴 놈 하나 현장에서 깔끔하게 제가 날려드리겠습니다. 내용으로 때립니다. 부산 오경주 김찬의 첫 승부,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제주 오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딱한 경주 네, 승부처. 요즘 제주 경마 김학윤 기자님 승부처에서 사람들이 꽤 많이 몰려오십니다. 또 짭짤한 예, 적중 또 이, 받아가시고 계신데, 요 제주 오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딱한 경주 승부처, 네, 김찬 역시도 승부를 준비했고 현장에서 많은 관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결과 약속드리겠습니다.
육 경주 천사백 국내산 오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첫 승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삼 주차 부산경마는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 주간입니다. 적중내역 아래 나가고 있죠. 지난주 금토일 아주 짱짱했습니다. 자, 준비하신 내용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승부 주간으로 선정한 첫 승부처입니다. 제가 금요일과 일요일 부산 경마만 지금 승부 주간으로 선정을 해서 이번 주 준비했는데 아주 좋은 내용, 그리고 어, 불안한 인기마의 내용, 어, 이런 것들 다 조합을 잘해서 어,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현장에서 어, 함께해 주신 가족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안쪽 마필들이 인기마예요. 어, 일 번 미스터 스캣 포함해서 이 번 철비, 그리고 어, 승금씨 나선 마필 삼 번 월드데이, 그리고 사 번 스톤 골드까지 어, 인기마들인데, 자, 이 중에서 정말 상대가 누구든 간에 다 제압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나오는 마필이 있습니다. 축 세워놓고 때리는데 압축마권이에요. 어, 환수도 괜찮고 어, 거의 뭐 한 구라가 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추고 나오는 그런 마필들과 더불어 후착권까지 깔끔하게 준비를 한 만큼 첫 승부 좋은 결과 적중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승부 주간 김학윤 기자님의 그러면 첫 승부입니다. 자, 어마어마한 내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산 육 경주 자, 금요 오후 네 시죠. 자, 차분하게 시간 맞춰서 김학윤 기자님을 찾으셔서 함께 하십시오. 좋은 결과, 또 최근의 성적 아래 자막 적중 내용 꼭 보시고 확인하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칠 경주 천삼백 국내산 사 등급 열한 마리가 출전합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 또 김찬의 승부입니다. 자, 승부주간 첫 최대 메인 칠 경주 아르마방 마필도 상당수가 지금 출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시네요. 함께 하시겠습니다.
축마가 서 있는 경주인데 후차권의 마필들의 내용을 좀 알아야 힘을 줄 수 있는 경주예요. 자, 압축마권입니다. 축은 서 있다고 저는 봐요. 거기에 붙여 때리는 경주고, 팔리는 놈 중에 한 놈 걷어내고 딱 때리고 마시는 두방마권으로 자신있게 승부를 보겠습니다.
네, 믿을만한 축마가 존재를 하고 후차권 두 방에서 동이 되는 상황.
자, 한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에서는 깜빡이 마권의 추천이 없습니다. 지난주도 피스터 최강선대 깜빡이 박살 내고, 자, 쌍승식 이십삼 배, 복승식 십일 점 이 배, 강력한 한방. 어, 거기선 경마 끝납니다. 뭐 더 이상의 얘기는 필요가 없죠. 승부에서 그런 한방은 끝나는 겁니다. 최대 승부로 준비하셨고요. 자, 이번 주 부산 경마는 그 어느 때보다도 자신이 있고 좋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승부 주간으로 자, 준비를 하셨습니다. 칠 경주만큼 우리 탕탕탕 가족 여러분들 꼭 김학윤 기자님 찾으셔서 함께 하십시오. 좋은 결과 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팔 경주 천이백 혼합 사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김찬의 최대 메인 승부처고요. 자, 김찬이는 금요일날 이 부산 팔 경주의 모든 것을 쏟아부을 생각입니다. 뭐 신비성이 있는 내용, 그리고 꼭 승부를 봐야 될 이유, 그리고 사연을 가지고 있는 마필, 이 팔 경주만큼은 김찬이를 믿으십시오. 아주 기가 막힌 사연과 내용을 가지고 승부로 때립니다. 최대 세방 배당까지 노릴 것이고요. 웬만해서는 강력한 한방에서 쇼부를 칩니다. 최근에 김찬의 성적을 꼭 기억하십시오. 부산 팔 경주 김찬의 최대 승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경주입니다. 천이백 국내산 삼 등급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인기마 접전 구도로 보입니다만 함정은 있습니다. 그래서 김학윤 기자님께서 승부로 준비를 하셨습니다. 금요부산 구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처 준비하신 내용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이거는 배당판 열리면은 일단 세 마리가 뚫려 나오는 거예요. 오 번 콘타도로, 팔 번 부경대박, 그리고 십 번 샴페인 파티까지. 어, 팔 번과 십 번은 지난번에 한 번씩 입상에 실패를 했고, 오 번 콘타도로는, 어, 지난번에 우승을 했죠. 전개 자체가 일단 앞에 가서 뛰는 마필들이에요. 특히 팔 번, 십 번. 어, 순발력이 대단히 좋습니다. 앞에 가면 그냥 꼬, 꼬지는 마필인데, 십 번 샴페인 파티는 지난번에 앞에 못 가서 결국은 무너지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금요경마는 이 정동철 기수가 인기마를 많이 기승을 해요. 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대상경주, 교류경주 때문에 서울로 어, 부산의 주전기수에 올라갔을 때 남아있는 기수 중에서 유독 인기마에 많이 기승하는 기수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성적이 기대에 부응하는 결과는 잘 안 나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일단 이 세 마리한테 팔리는데 이렇게 쉽게 끝날 경주는 아니라고 봐요. 이거 분명 없이 앞에가 싸울 것이고 그 빈틈을 노리고 마지막에 뒤집게 들어가는 놈이 있습니다. 음, 앞선 무너지면 배당까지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준비한 승부 경주고요.
음.
자신있게 준비했습니다.
음.
하균이가 아는 말로 여기서 또 한구라 하십시오.
네, 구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처입니다. 세 번째 승부죠. 승부주가 누가 봐도 오팔텐 사이에서 끝날 경주. 자, 승부로 잡은 이유가 있습니다. 김학윤 기자님의 내용을 믿으십시오. 부산 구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요 마지막 경주입니다. 십 경주 천사백 혼합 삼 등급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금요 최대 혼전 편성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메인 승부로 준비하셨고요. 김찬 역시 최대 메인입니다. 자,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금요경마 마지막 갬블을 거는 끝장 최대 메인 승부입니다. 자, 깜빡이 꺾고 들어가는 경주고요.
음.
자, 이번에 때리느냐 다음에 때리느냐. 자, 입상을 목표로 자신한, 자신하는 마방 물론 기수까지 그들의 승부 타이밍을 알고 준비를 했습니다. 가는 놈 축 세워서 자, 금요 승부 대비 확실하게 끝내드리겠습니다.
네, 십 경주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메인 승부. 자, 지난주 일호 부산 네 개 경주 중배당 압축 한 방씩 야무지게 때려드렸죠. 그것이 내용입니다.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지금 최대 승부로 준비하신, 승부 주관으로 준비하신 김학윤 기자님의 최대 승부처입니다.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김찬 역시 최대 승부인데 한 열 배에서 이십 배 사이 배당 노리면서 압축해서 때립니다. 김찬도. 자, 좋은 내용 가지고 함께 하겠습니다. 팔월 십오일 금요 부산경마 김학윤 기자님의 승부 주간 꼭 기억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희 두 사람 물러갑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다음 주 부산방송 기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